구독! 친구랑 여행을 다녀왔는데 사실 이번에 여행 같이 다녀온 친구가 대학교 동기인데 이 친구랑은 기존에 여행을 계속 같이 갔었던 친구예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이 친구랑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거의 뭐 여행 메이트죠. 여행을 가기로 해서 비행기부터 또 끊었지. 여행의 시작은 비행기와 숙소 결제만 하면 끝이에요. 이거 두 개가 가장 크거든. 이거 두 개만 결제하면 그냥 여행 계획 끝이야. 근데 제가 갑작스럽게 여행을 다녀온 이유는 일단 이번 여름이 굉장히 더울 것으로 예상이 됐었고 7, 8월에 일본을 가면 진짜 더위가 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6월에 급하게 갔다 왔습니다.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서 썰을 푸는 게 여러분들도 보는 맛도 있고 좋겠죠? 제가 사진 개수를 봤는데 친구랑 3일 동안 4,000장을 찍었어. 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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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러서 보여드릴 수 있는 사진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줘. 자, 일단 아침 비행기였어요. 이게 무려 이제 9시 35분 비행기였기 때문에 인천공항에 7시 반에 만나기로 했어. 그래서 나는 집에서 6시쯤 나갔지. 근데 진짜 레전드였던 게 아버지가 새벽에 일어나서 공항버스 타는 거 도와주셨거든요? 저희 집이 딱 공항버스 정류장 가운데 있었어요. A 정류장이 있어. 그리고 여기 B 정류장이 있어. 그리고 여기가 인천공항이야. 저희 집이 여기 있어요. 우리 아버지의 계획은 이제 A 정류장에 데려다 주겠다 하셨단 말이에요. 왜냐면 본가랑 우리 집 사이에 A 정류장이 있어서 내려준다고 하신 거야. 근데 <laughs> 시간이 너무 촉박한 거야. 그래서 아빠 아니다. 이거 지금 A로 가면 늦는다. B로 가자 <laughs> 해갖고 B로 데려다 주셨어. 그래서 B로 가는데 내가 가면서 핸드폰으로 인천공항 가는 버스가 어디 있는지 보는데 버스도 막 1분 전 이런 거야. 이거 곧 도착하겠는데? 그럼 버스가 이 주변에 있겠지? 하고 내가 딱 주변을 둘러봤는데 바로 뒤에 <laughs> 버스가 있는 거야. 아빠 우리 차 뒤에 버스 있어! 아빠 나 저거 타야 돼! 하고 차가 딱 서니까 버스도 그 뒤에 바로 끼익 서가지고 이제 사람들 막 탈 때 나 트렁크에서 짐 꺼내서 바로 줄섬. <laughs> 근데 레전드는 여기서 끝이 아니야. 요즘에 공항버스를 예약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laughs> 근데 그 운전하시는 아저씨가 예약하셨어요? 하고 물어보시는 <laughs> 거예요. 어? 저 예약 안 했는데요? <laughs> 아, 나 공항버스 예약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야, 요즘은 예약하더라. 그냥 타도 되니까 보통은. 그래서 그래요? 하시고는 타래. 그래서 아 오케이 하고 탔지. 공항버스 딱 결제하고 자리로 갔다? 근데 알고 보니까 딱 한 자리가 남은 거야. 모든 예약이 다 꽉 찼었는데 딱 한 자리가 남은 게 내 자리였던 거야. 진짜 아다리가 미쳤어. <laughs> 아무튼 그래서 딱 이제 인천공항에 갔습니다. 좀 일찍 도착한 거야. 했는데 친구는 7시 40분쯤 도착할 것 같대. 남은 시간 동안 나 이제 아 그럼 나는 미리 좀 둘러보고 어딘지 봐야겠다. 제가 이제 제주항공을 이용했거든요. 제주에어를 찾으러 갔어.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이쪽에. 설마 저게 제주항공 줄은 아니겠지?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주항공 줄이었어. <laughs> 남해 항공사 지나서까지 이만큼 줄을 서 있는 거예요. 줄 서 있으니까 친구가 이제 오더라고. 출국장 들어가서 수속 이제 슥 하고 나왔지. 아니 근데 <laughs> 개웃겼던 게 기내에 가지고 들어갈 물건 스캔을 하잖아요. 난 당연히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통과를 했지. 근데 친구가 들어오는데 <laughs> 삑 삐삐 삑 하고 걸리는 거야. 그래서 쟤 왜 걸리지? 하고 <laughs> 봤는데 알고 보니까 핸드폰을 뒷주머니 넣어놓고는 네, 저 아무것도 없어요 이러고 있었던 거야. <laughs> 네, 친구랑 면세 주문했던 것도 찾아갖고 비행기를 타러 가는데 9시 30분 비행기였단 말이에요. 거기 들어왔던 게 한 8시 50분쯤인가? 그래서 야 시간도 많은데 우리 뭐 먹자 배고프다 해갖고 이제 카페를 찾았지. 샌드위치랑 음료수 하나 시켜갖고 먹고 있었다? 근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근데 몇 시지? 하고 봤는데 9시 20분인 거야. 아니 근데 비행기가 딱 30분에 출발하는 거니까 미리 타야 됐지 않았나? 그러면 탑승 시간이 있지 않았나? 탑승권을 확인을 했거든요? 보딩 타임이 9시 5분인 거야. <laughs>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조졌다! <laughs> 내 친구한테 야 우리 보딩 타임 9시 5분이야 하니까 친구도 아차차 친구도 까먹은 거야. <laughs> 비행기를 하도 오랜만에 타니까 우리 달려 하고 이제 음식 반납하고 막 달려갔어. 정말 다행히도 아직 사람들이 줄을 서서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와, 저 얼마나 시급했는지 아직 우리를 찾지 않더라고. 아, 진짜 시급했습니다. 하마터면은 안내 방송에 나올 뻔했다니까? 아 맞아. 근데 그거 있던데. 라이엇 저거 있었어요. 근데 진짜 웃긴 건 뭐였냐면 라이엇이다 했거든. 근데 친구가 저게 뭔데? 그러는 거야. <laughs> 왜냐면 내 친구는 게임 잘 몰라가지고 야 너 롤 아냐? 롤 하고 물어봤지. 그랬더니 아 롤은 안 돼. 아무튼 롤 회사가 저거야 하니까 아 그러더니 너 뭐 저기 보고 싶어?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너 저기 저걸 볼 거야? 하는 눈으로 보는 거야 나를. 그래서 나는 저기 보고 싶었는데 샌드위치 먹다가 늦었는데 저거 볼 시간이 있었겠냐고. 시간이 없어서 못 봤어요 저기. 아슬아슬 세이프해서 비행기를 바로 탔습니다. 1시간 20분 정도 걸리던데 후쿠오카까지 금방 가더라고요. 가는 동안 심심할 것 같아서 뭐 했냐면 비행기 뜨기 직전까지 유튜브 영상 피드백하고 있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라프텔에 들어가서 귀멸의 칼날 오프라인 다운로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귀칼 다운받아놓고 비행기에서 못 봤어. 막 사진 같은 거 좀 보정하고 막 그러느라 두 장 보정하니까 도착했던데? 사실 친구랑 따로 앉아서 비행기 안에서는 딱히 할 이야기가 없어요. 그래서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을 해서 공항에서 숙소까지 택시로 이동을 하기로 했어요. 사실 택시로 두 정거장이면은 한 2, 3천 원이면 간단 말이야? 택시로는 2만 원이고 공이 하나가 더 붙기는 하는데, 근데 왜 택시를 탔냐면 무거운 캐리어를 들고 막 알지도 못하는 일본어 겨우겨우 이제 실눈 뜨고 찾아가면서 지하철 타는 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택시로 이동을 했어. 나는 일본의 그 메커니즘을 이해할 수가 없어. 여기 이렇게 택시 정류장이 있어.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서 있다? 근데 여기는 줄이 짧고 여긴 줄이 긴 거야. 왜 여기가 줄이 길지? 하고 우린 여기로 가서 줄을 섰다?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 택시가요, 서는 게 랜덤이야. 어떤 택시는 여기로 오고 어떤 택시는 여기로 오고 어떤 택시는 여기로 오는 거야. 아니 가차의 민족이야? 이해할 수 없어. 여기에 서 있었는데 진짜 웃긴 게 택시가 여기만 오는 거야. 우리도 같이 여기서 가서 줄 섰어. <laughs> 그러니까 또 택시가 여기로 가는 거야. 그래서 아니 도대체 이 메커니즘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겨우겨우 택시를 기다리는데 근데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까만색 각이 져 있는 택시를 꼭 타고 싶대. 이 일본의 느낌이 나는 택시가 있대. 실내에 흰색 레이스로 이렇게 이쁘게 돼 있는 택시가 있어요. 저걸 타고 싶구나 했지. 아무튼 근데 우리의 택시가 왔어. <laughs> 근데 우리 택시가 뭐였냐면 SUV 택시인 거야. <laughs> SUV 편하지. 감성이 하나도 없는 그냥 편리한 원투리 택시가 온 거야. <laughs> 내 친구가 진짜 실망을 금치 못했지. <laughs> 아 겁나 웃겼어. 그래서 이제 우리 택시는 어땠냐면 약간 요런 느낌. 맞아. 여기는 택시 아저씨들이 다 이런 모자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택시 타고 숙소 도착해서 이제 짐을 맡겼어. 이제 시간이 비어가지고 일찍 밥을 먹으러 갔어. 첫 끼는 뭐였냐면 츠케멘을 먹으려고 그랬어요. 츠케멘은 뭐냐면 찍어 먹는 라멘이에요. 근데 가는 길에 너무 더운 거야. 이제 가다가 스타벅스가 보이더라고요. 이게 또 여행의 묘미가 뭐냐면 이제 해외여행할 때는 꼭 스타벅스를 가줘야 돼요. 왜? 나라마다 또 그 시그니처 메뉴가 있거든. 그래서 팔고 있는 메뉴가 이거였어. 레몬 케이크? 프라푸치노를 팔더라고요. 블로그를 찾아봤어. 이거 무슨 맛이지? 맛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그 레모나 맛이라는 거야. 프라푸치노가 레모나 마실 수가 있나? 라는 생각에 주문을 해서 저렇게 딱 받아서 먹는데 그 블로그는 정말 투명하고 정말 직관적인 리뷰였어요. 진짜 레모나 맛이 나요. 프라푸치노에서 레모나 맛이 나. 진짜 신기하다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나랑 친구랑 반응 똑같아. 흠. 하고 이제 그 츠케멘 먹는다고 1시간 기다린 것 같아요. 근데 한국인들보단 현지인이 더 많은 집이었고 또 열심히 기다려가면서 먹은 츠케멘은 짜잔! 요런 츠케멘이었습니다. 요거를 이 국물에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사실 이거는 제가 시킨 건 아니고 제 친구가 시킨 거거든요. 나는 맵찔이라서 이거 안 먹고 이걸 먹었습니다. 이게 이제 오리지널. 얘가 오리지널이고 이게 스파이시.
아무튼 먹었는데 소스였어요. 맛은 있었는데 그렇게 기다릴 만한 맛은 아니었다? 하고 밥을 먹었으면 사진 찍고 놀아야지. 근데 후쿠오카에 그 쇼핑 거리가 있대. 친구랑 쇼핑 좋아해서 딱 그 거리를 갔지. 친구가 찍어준 뒷모습입니다. 진짜 더워 보이지 않아? <laughs> 진짜 개더웠어 저때. 아, 옷을 잘못 입어가지고. 이런 데서 좀 사진 좀 찍고 놀다가 하고 막 쇼핑하고 이제 내가 먹고 싶은 게 있었거든. 커스터드 푸딩이 굉장히 유명한 카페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꼭 가보고 싶었어. 근데 갔는데 나는 몰랐는데 커스터드 푸딩이 항상 있는 게 아니라 푸딩이 품절이 돼서 솔드 아웃 됐다고 하더라고. 복숭아 홍차나 시켜서 먹었습니다. 근데 여기 인테리어가 진짜 예뻤어요. 이런 수제 커스터드 푸딩을 팔더라고. 이거를 먹고 싶었는데 품절돼서 못 먹었어. 좀 앉아있고 쉬고 싶어서 그냥 카페에서 음료수라도 먹으면서 감성이라도 느끼기로 했어요. 그래서 약간 요런 감성의 카페였습니다. 예쁘죠? 이제 카페에서 일하시는 할아버지가 무언가를 막 계속 만드시는 거예요. 이게 커스터드 푸딩일 것 같지 않냐? 하면서 내가 손가락으로 저 푸딩을 가리키면서 친구랑 이야기를 하니까 그 점원 아저씨가 날 쳐다보고 끄덕끄덕 하면서 맞다고 이게 커스터드 푸딩이라고 <laughs> 대답을 해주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좀 더 빨리 갔더라면 <laughs> 저걸 먹을 수 있었는데 되게 되게 아쉽더라고. 이렇게 쇼핑을 하고 카페 갔다가 저희가 저녁에 야끼니쿠를 예약을 해놨었어요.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숙소에 이 수많은 짐을 좀 두고 숙소에서 좀 쉬다 나와서 야끼니쿠점을 가자 해가지고 이제 숙소를 향해 걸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1시간 쉬고 나가기로 했는데 내가 깜빡 잠이 들어가지고 <laughs> 너무 피곤한 나머지 배터리 바닥나가지고 10%에서 거의 방전된 거야. 드디어 1일차 끝났냐고요? 아니야, 야끼니쿠 이야기해야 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저녁 안 먹었잖아. <laughs> 밤 9시 반에 저녁 먹으러 가야 된단 말이야. 일어나가지고 다시 싹 정리하고 나갔죠. 좀 일찍 예약을 하고 싶었는데 이미 예약이 다 차가지고 앞부분 예약을 못했어요, 시간을. 야끼니쿠점에 갔습니다. 약간 요런 분위기, 요런 감성의 야끼니쿠점이었고요. 이제 정면에서 제자리는 보면 약간 요렇게 저 도마 같은 게 저기에 고기를 또 올려주는 건가 했었거든? 저 메뉴판이었어. <laughs> 메뉴판을 되게 고급지게 만들어놨더라고요. 하고 무난하게 세트를 하나 시켰습니다. 처음에 나온 게 이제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불초밥이라고 하죠. 캬, 맛있겠죠? 얇게 고기를 떠서 살짝 익혀서 성게와 캐비어를 올린 요거를 딱 먹어주고, 내 친구는 이 성게알을 안 좋아하거든요. 아, 너 먹어라 하고 내가 이거 하나 더 먹었어. 안 먹는 친구가 있다니 저는 복 받았습니다. 다음 메뉴는 우설이었습니다. 제가 우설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와, 진짜 사람들이 우설 우설 하는 이유가 있었어. 근데 우설 미쳤어요. 진짜 개맛있어. 진짜 맛있었어. 근데 호불호는 있을 수 있어. 내 친구 같은 경우는 이게 소의 혀를 먹는다는 그 느낌이 싫대.
그래서 무려 이 비싼 우설을 제가 다 먹었어요. 아, 난 너무 행복했어. 저걸 나 혼자 먹을 수 있어서 나 진짜 너무 행복했어. 하고 이제 다음 메뉴는 짜잔, 요거였습니다. 사실 뭔지 몰라요. 그냥 먹었어요. 일본어로 써있어서 뭔지 몰라. 근데 전반적으로 어떤 느낌이냐면 한국 한우는 뭔가 고소? 약간 이런 느낌이면 일본 와규는 나는 완전 기름에 고소해서 미치겠다 약간 이런 <laughs> 느낌? 아, 진짜 너무 기름져. 많이 못 먹어요. 너무 기름져갖고. 요렇게 모둠 세트를 먹고 다음이 이제 하이라이트. 일본에서 가장 많이 먹는 야끼니쿠의 필수 코스. 짜잔. 얇게 고기를 양념에 해서 불에 삭삭 구워가지고 계란 노른자랑 같이 밥 위에 올려 먹는 거거든요. 요렇게 싹 먹어보는데 맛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고기 더 익혀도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먹었는데 뭔가 부족한 거야. 나랑 친구가 둘 다 소식을 하는 사람인데도 근데 양이 적은 거야. 그래서 모둠 한 판을 더 시켰어요. 짜잔. 이건 진짜 리얼 모둠입니다. 한 점 한 점이 부위가 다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또 한 판을 더 먹었습니다. 드디어 1일차 이야기가 끝났고요. 자, 이제 2일차로 넘어갑니다. 구독해줘. 여기가 바로 유후인 온천 동네야. 가서 돌아다니는데 여기 아이스크림 젤라또 집이 있더라고. 그래서 젤라또 하나 딱 먹어주고, 근데 와, 이거 진짜 맛있었어. 그래서 이거 먹으면서 가면서 야, 여기 진짜 맛있다 하고 한마디 했거든요. 근데 <laughs> 그랬더니 갑자기 옆에 지나가는 한국인 부부가 갑자기 말 걸면서 저기 혹시 이거 어디서 팔아요? 하고 물어보시는 거야. 아, 이거 그냥 쭉 가시면은 녹차 아이스크림 가게 있는데 거기서 드실 수 있다고 하니까 아, 감사합니다 하고 가시더라고요. 지나가시는 분께 정보 공유해드렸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일어납니다. 내 손목이 너무 허전한 거야. 지금 저 젤라또를 찍은 사진만 봐도 손목이 허전하지 않나요? 내 애플워치가 <laughs> 없어진 거야. 아니 미친! 야, 나 애플워치 어디 갔냐? <laughs> 아니 근데 애플워치가 잃어버릴 수가 없어. 손목에 차고 다니고 이게 빠질 수가 없어. 진짜 조졌다. 이거 나 어디다 두고 왔지? 나 설마 호텔에 두고 온 건 아니겠지? 했는데 근데 내가 아무리 기억을 되짚어봐도 이게 짐이 많으니까 빨리 짐을 챙긴다고 애플워치를 그냥 껴버리는 순간이 내 기억 속에 남아있어. 100% 절대 숙소에는 없어. 그리고 버스에서도 애플워치를 조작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친구도 얘기를 하는 거야. 너가 버스에서 애플워치 잠깐 만지는 거 봤어? 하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생각을 했던 게 애플에는요, 나의 아이폰 찾기 기능이 있습니다. 나의 애플워치 찾기 되지 않을까? 하면서 딱 들어갔지. 근데 위치가 이렇게 뜨는 거야. 내가 여기 있는데 애플워치는 여기 있대. 아니, 젤라또 가게는 한 이쯤에 있어요. 좀 멀리 있었어. 이 애플워치를 찾으러 여기로 가봤어요. 근데 여기 뭐였냐면 후쿠오카에서 타고 버스가 여기 서 있는 거야. 근데 버스가 이제 다시 출발하기 직전인 거예요. 그래서 아씨!
제가 이 애플워치를 두고 내렸다. 들어가서 찾아봐도 될까요? 하고 이제 여쭤보는데 그분이 나랑 소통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았어. 근데 다른 운전하시는 분이 딱 오셔갖고 손목시계를 잃어버렸다 하니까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하시더니 이 건물로 들어가시는 거야. 그분이 내가 탄 버스를 운전하신 분인데 버스 센터에 맡겨두셨더라고. 와, 진짜 식겁했어. 일본까지 가서 애플워치 잃어버릴 뻔했다. 아니 근데 나는 진짜 버스에서 애플워치를 뺀 기억이 1도 없거든요? 근데 무의식적으로 답답해서 풀었나 봐. 잠깐 애플워치를 찾아서 친구한테 갔습니다. <laughs> 근데 내 친구가 내가 역에 갔다 올 동안 뭐하고 있나 봤더니 <laughs> 둘째 날 시작부터 찍었던 사진들을 돌려보면서 언제 애플워치를 풀었는지 보고 있었던 거야. <laughs> 그래서 다행으로 딱 애플워치를 찾고 친구랑 료칸에 도착을 해서 딱 갔는데 이게 방에서 찍은 view야. 미쳤어. 하고 근데 여기 view가 너무 예쁜 거야. 또 사진 한 장 탁 찍어주고 뭐 이런 거 찍으려고 또 여행 가는 거 아니겠어요? 딱 요런 감성이었어, 료칸이. 저 원피스는 좀 시원해서 살 것 같았죠. 그래서 요거 입었다가 근데 또 이제 일본 하면은 또 뭐겠습니까? 유카타를 입어줘야 되지 않겠어요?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